안녕하세요. 빌딩로드 중개법인의 노건우 이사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현재 투자하시는 데 있어 가지고 많은 것들이 고민되고 할 텐데요. 오늘은 현재 시장 관련된 이야기와 직원을 채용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채용 관련된 이야기 두 가지를 해보려고 합니다. 회사에서 운영하고 있는 아카데미가 있죠. 수강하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최근에 금리가 3.96에 드디어 3%대를 보신 분들이 계셨습니다. 저희가 볼 때는 기준금리는 떨어지지 않았지만은 가산금리나 이런 부분에서 좀 떨어지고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 부분도 신용도가 좋은 분에 한해 가지고 떨어진 부분들이 있고요. 아직 신규 법인에 관련해서는 4%대 중후반 정도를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제 고객분들 관련해서도 지금 이제 3월에 이제 대출이 이제 갱신을 앞두고 계신 분들도 신용도가 좋으신 분들은 4대 초반에 변동금리로 안내를 받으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이런 시장 흐름에 맞춰 가지고 1월, 2월 작년 연말에 거래가 조금씩 일어나고 있는 것들이 비춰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강남권에 신축되어 있는 물건들 같은 경우에는 거래가 꽤 많이 됐어요. 신축해서 현재 임차를 잘 맞춘 업종들 같은 경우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이런 시장 흐름에 맞춰서 저도 이제 채용을 좀 하려고 생각을 앞두고 있습니다. 제가 팀장도 배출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저는 현재 이 일을 10년째 이제 하고 있고요. 시장 흐름이 2년 정도는 좀 안 좋았다 보니까 많이 떠나가 계셨던 분도 계시거든요. 저는 경력직도 우대합니다. 경력직이든 신규로 이 시장에 들어오고 싶은 분들, 어느 분들이든 저희 팀으로 지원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장이 변화하고 있는 것들도 제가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어려움을 겪으셔가 떠났던 분들도 다시 들어오신다고 하시면 제가 많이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 팀 같은 경우에는 좀 교육적인 부분에서 조금 많은 것들을 앞서서 하고 있고요. 개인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것들도 제안을 드립니다. 저희 팀 워크샵도 있었는데요. 제가 교육했던 부분들도 있겠지만 따로 강사를 불러서 발성이나 발음 교육이나 이런 것들도 같이 신경 써가지고 고객들과 미팅할 때 어떤 것들을 중점적으로 이야기해야 되는지 교육 프로그램을 했었습니다. 저희 팀은 1년에 2번 정도 팀 워크샵이 따로 있고요. 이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흐름을 잘 찾아가는 것들이 중요한 것 같은데요. 그런 것들을 제가 잘 짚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채용 시에 가장 중요시 여기는 부분들이 아무래도 뭐 급여나 인센티브 같은 부분들이 있을 텐데 회사의 규정에 맞춰가지고 하고 있습니다. 다만 협의가 좀 필요한 분들이 있다고 하시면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면 참고해가지고 이야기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 포함해서 인원이 지금 4명이고요. 추가적인 채용을 할 생각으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빌딩로드 4월이 되면은 이제 3년차가 됩니다. 성장하는 과정 속에서 제가 많은 기여를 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대표님을 필두로 해가 이 회사가 커져나가는데 많은 것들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회사가 커져나가는 데 있어서 많은 기여를 하실 분들을 찾고 있어요. 대부분 1년 이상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팀장으로 나가고 있고요. 지원은 잡코리아에 올린 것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메일로 저희 연락을 주시면 안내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빌딩 시장이 조금씩 나아지고 있는 것 같긴 합니다. 현장에 있으신 분들 조금 느끼시고 계실 텐데요. 금리가 조금 더 인하되고 시장에 관련된 부분들이 변화한다면 여러분들이 성장할 수 있는 모멘토가 될 수 있도록 저희 이 빌딩로드에서 또 준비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지원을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에 맞춰서 성장하는 빌딩로드가 되고 여러분들도 함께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 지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